안녕하세요. 저는 엘로티비의 엘로입니다. 오늘 제가 아주 <laughs> 웃음이 많습니다. 왜냐면 제가 이 양말도 이모한테 양말이랑 이 흔들어 차차차란 거예요. <laughs> 네, 그래가지고 먼저는 광고 아닙니다. 노노노이. 그리고 이게 가루? 약간 비, 아, 그 있잖아요. 냄새가 그 뭐지? 그 뽀로로. 뽀로로 비타민C 있잖아요. 여기 비타민C가 들어있는 거예요. 어? <laughs> 제가 처음으로 깨우치를 한 건데 뭘까요? 신기해요. 저는 시나모롤을 좋아해요. <gasps> 이것 봐요. 이것 봐요. 이거 귀여운 이런 거. 음, 모로리. 보보보디. 저는 시나몬을 좋아하는데 먼저 이거 먹어야지. 먹어야지. 가위! 아! 너무 맛있다, 그치요? 근데 맛이 없으면 나 실망할 거예요. 근데 맛이 있겠죠, 당연히. 맛이 있을 거예요, 당연히. 오, 흰색 가루예요, 이게. 근데 흔, 왜 흔들어 차차차냐? 차차네. 흔들어 세 번이 아니라. 왜냐면요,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, 어, 하나는, 이거를, 하나는 가루로 안 뿌릴게요. <laughs> 마이멜로디. 오, 달다. 자, 이 정도는, 어, 여기 조금 남았다. 음. 자, 이 정도는 된 것 같아요. 자, 이제 이거를 꽉 닫고 흔들어. 이거를 흔들고 있어요. 이거를 잘 흔들어야 될 것 같아요. 흔들어. 자, 됐어. 자, 이제 잘 됐는지. 근데 조금만 더. 자, 조금만 더 했고요. 자, 흔들어. 내 맘을 흔들어. 아야. 어, 비, 미끄러워요. 왜냐면 가루가 있어가지고 이게. 개미 이거 소, 설탕 많을 것 같은데. 우와! 이 눈 같아요. 나나나 눈물 차올라. 같이 밥. 어, 자, 먼저는 자, 헬로키티다. 이건 베이비 파우더 먼저 이걸 마이멜로디 그냥 생으로 먹을게요. 어, 찔까.
음! 이게 무슨 맛이냐면 마이구미. 슈가 음, 파우더 있는 걸 먹을게요. 음, 파우더가 더 맛있다. 대망의 띠부실을 먹겠습니다. 음, 어, 드디어 볼까요? 음. 여러분들은 못 것 같아요. 저는 뿜뿜뿌린이요. 같아요. 여러분은 뭐일 것 같아요? 그냥 여기서 말해주세요. 우린 댓글을 못 달더라고요. 네. 시나모롤을 원해요. 여러분 먼저 오세요. <gasps> 아, 헬로키티네. 아, 띠부실은 실망하지만 맛있어요. 자, 폼폼프린인가? 이거 뭐지? 이거 무슨 개생면초예요. 뭐지? 모르겠어요. 그럼 뽐뽐뿌렸다. <laughs> 음, 다 맛이 달라요. 이게 핑크색. 음, 이건 뭘까? 시나모롤. 음, 딸기맛. 음, 자, 제, 끝맛은 사과 맛이네. 자, 이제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그러면 안녕. 엘리럽티비 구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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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